자, 이번에 여러분들 나폴리 40억 스쿼드 초대박이야. 자, 일단은 46억입니다. 오, 좋아요. 원톱 카바니 이걸로 가시죠. 9억 8,700만원. 자, 왼쪽 한번 가보겠습니다. 왼쪽 여러가지가 있죠. 인시네, 뭐 메르텐스, 마라돈나. 저는 개인적으로 마라돈나. 자, 일단은 그럼 마라돈나 가시고 좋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카에오는 아니 남들이 여러분들이 안 써보고 말 좀 그만하라니까. 이거는 현실 스쿼드 맞추는 게 아니라니까. 야, 이 새끼 피파에서 진짜 누구 쓰는 거 봤냐? 누구 한 명이라도? 아니 이래놓고 나중에 이럴 거잖아. 나중에 팀 맞추면 와 진짜 팀 망했다 정말. 이러 하지 말라니까. 너는 써봤냐고? 나 써봤어. 함식이죠? 요런 건 하나 써주세요. 금카 기가 막힙니다. 돈이 되냐고? 안 되면 제가 현질해드릴게요. 왜냐? 우리 주인분이 저한테 신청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안 되면 10만원 현질해드릴게요. 돈 부족하면. 깔끔하게 가자고. 이건 좀 사놓을게요. 깔끔하게. 깔끔하게 갑시다. 요건 좀 사놓을게요. 이거 LB였죠? 잠깐만, 굴람. 잠깐만, 야, 굴람, 잠깐만, 이거 사야겠다. 금카 있다. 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이걸 왜 사냐고? 이거 존나 좋잖아. 아니, 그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이거 왜 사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스탯 보고 사야 된다고 하는데, 보세요, 여러분들. 스피드가 그렇게 느린 게 아니야. 가속이 느린데 이거는 충분히 나폴리 케미 받고 나중에 이제 강화 케미 나오면 괜찮아요. 지도 아차 싶었다고요? 그건 맞아요, 솔직히. 죄송해요. 그래서 키보드까지 제가 좀 공짜 드릴게요. 나도 솔직히 좀 느리다고 생각했어. 맞아. 나 솔직하게 맞아. 좀 느리다 생각했어. 미안합니다. 좀 느린데, 아, 이건 키보드로 내가 대체할게. 미안하다, 진짜. 센터백은 칸나바로하고 쿨리발리 하면 나폴리야. 그게 맞아. 내가 이번에 써봤거든? 정말 다리에 모래주머니 50kg짜리 끼고 다니는 거 똑같아. 옛날 장고함 보시면 다리에 추 달고 다니죠. 그 수준이야. 안 달려. 야, 잠깐만. 야, 여기 나폴리 맞냐? 아바테 가자. 이거 가자. 야, 아바테다, 아바테. 도와줘요, 환경. 야, 환경아, 농협 아바테 금카 봐봐. 농협 아바테 금카.
라치오 루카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라치오니까 루카쿠? 라치오가 아니라 임마, 나폴리라고 임마!
아, 나폴리. 아, 죄송. 아, 방금 일어나서 정신 못 차림.
이 새끼가 좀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사과 임마 빨리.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야, 아바테 농협 괜찮아?
근데 아바타는 약발 안 줘도 되겠다. 이거 주발성으로 달려있어서.
그래, 주발선호 달려있으니까 이걸로 가자. 아바테가 짱이에요, 정말로. 예. 자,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46억 돈 되죠. 근데 제가 15만원 충전했어요. 이거는 선물로 드립니다. 근데 여기서 돈이 잘 뜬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더 좋은 거 업그레이드 하면 되죠. 요게 비감의 스쿼드입니다. 제가 잘 못 짜면 항상 프로게이머한테 물어보고 시청자 의견 듣고 아주 그렇게 짜는 거죠, 그냥. 비감의 강화력을 믿어보던가 어떻게 하실래?
은카는 쉽습니다. 가시죠. 예. 저도 강화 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잠깐만, 재료값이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 95로 두 칸 가야 되는데. 95 3카로 가자. 야, 참모총장 있냐? 야, 위기다! 참모총장 지금 형 지금 정신 못 차리겠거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줘, 지금. 형 정신 못 차리겠다. 그거 강화하는 거 무조건 노이득이야. 그니까. 형 메르텐스 3카를 3개 사라고? 더 싸니까? 잠깐만. 6300. 맞네. 자기 자신을 조지면 되잖아, 내장. 이 자식 봐라, 이 자식 봐라. 노노라고? 왜? 96 4개 사고 97 하나 가라고? 아니, 시청자들이 이렇게 가래! 싸가지 없는 새끼들, 씨. 됐어, 4개, 4개면 되겠지, 4개면 되겠지. 크리티컬 노린다. 크리티컬 노린다. 가자. 가자, critical! Critical!
Nope.
아이씨! 야, 참모총장 크리티컬 안 됐어. 이거 어떻게 하냐, 이제 그 다음에 은카. 1억 5천짜리를 3억 주고 당하는데 4카만 쓰자고? 야, 그니까 나도 알아. 나도 알아, 참모총장아! 대들어? 대들어, 새끼야? 너 그만두고 싶어? 너 그만두고 싶냐고, 새끼야. 이왕 하는 거 은카 써야지. 그만두고 싶어, 지금? 빨리 다시 얘기해. 다시 얘기해, 지금. <laughs> 잠깐만. 아니요. 잠깐만. 잠깐만. 5카 가면 노이득이라고. 아니, 그니까 은카 써야지. 아니, 은카 써야지. 아니, 은카 써야지. 아, 주인분 4카만 쓰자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주인분. 예, 주인분 4카만 쓰고. 아, 너무 안 이쁜데. 아, 여기서 은카야 깔끔한데. 아, 너무 더러운데 지금. 아, 여기 지금 여기 막 정우성, 장동건 여기 있다가 여기 환경 있는 거야 지금. 그 다음에 여기에 저 원빈, 조인성인데 여기 환경 있잖아 여기 지금. 아, 미치겠다 지금. 뭐라고? 형 욕을 너무 많이 했는데 건전한 방송 하지 않았냐고? 형이 근데 욕 많이 줄이려는데 막 새끼 이 정도는 해도 되잖아. 그러면 내가 방송 이렇게 하겠냐? 안녕하시렵니까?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방송은 영어 쓰면 안 되니까 축구 놀이 네 번째 이렇게 하겠냐 새끼야? 아, 이렇게 하겠습니까? 예. 자, 그러면 이제 시청자와 함께 하는 게 아니라 자, 친선전 한번 돌리겠습니다. 뒤에 이거 아바테 봐야 돼. 아바테. 아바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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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바테. 오우 씨, 개사기. 아바테 개사기야. 응? 누가 아바테 한줄 아바테 쌉사기구만 씨. 올려버려. 올려버려. 지엘린스키. 가만히 슈가.
팀 개사기입니다. 짜스!
입니다.
큐잡고 올라, 큐잡고 막아주면서. 그렇지.
자, 슈팅까지 가나요?
그렇지 레이나! 그렇지 레이나.
아, 공을 잘 멈춰주면서
역시 레이나. 레이나! 주고 메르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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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탄스.
중앙의 공을 봐야겠는데요.
또 뒤쪽으로 갑자기 왜 이러지? 왜 이러지? 왜 이러지? 갑자기 메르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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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고!
태클 미션입니다.
메르탄스 메르탄스 메르탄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넣었습니다.
메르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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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탄스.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오, 개사기입니다 여러분들. 야 뭐야? 야 맨유 공카인데? 뭐냐? 와우! 주고 파비안.
공 잡는 파비안.
야 뭐해?
주심이 깃발을 앞으로 뻗습니다. 골킥.
야 크로스 역으로 길게 갔잖아. 뭔 소리야 이거. 갑자기 아니, 뭔 짓이야. 야 왜 쿨리발리 있냐?
다시 넘겨줍니다.
이거 뭐야? 팀 왜 바뀌었어? 야 이거 왜 여기 있냐? 야 뭐야?
아, 뚫어내.
아니 야 쿨리발리 내가 이거 안 썼는데 이거 여기 왜 있냐?
멋지게 막아냈죠. 아, 어렵죠. 이 골키퍼 뚫기가.
아니 주인분이 제가 이거 게임하다가 아까 아스날 중계 때문에 이제 저 2시간 뒤에 하는데 왜 갑자기 여기 쿨리발리 바뀌었어요?
일단 벌려주죠. 에딘슨 카바니. 이제 한숨돌리는군요.
아니 하 쿨리발리 여기 은카를 사버렸네. 칸나바로 없어 주인분. 아니 왜 나를 안 믿냐고 나를. 아, 자 나이스.
좋은 태클입니다.
블랑이 쌉싸기다 블랑이. 야 쿨리발리 좋네 주인아. 야 잘했어. 쿨리발리 좋다.
힘의 손 마라도나.
내가 옛날에 못 썼던 거야.
문 앞으로 올립니다.
네, 정확합니다.
야 쿨리발리 썩었다니까.
멋진 헤딩골입니다.
봐봐. 어?
적절한 위치 선정, 뛰어난 점프력, 아주 깔끔한 헤딩입니다.
봐봐 이게 헤딩 봐보라고.
정말 타이밍.
측면 공간에서 크로스 연결. 이래서 블랑블랑하죠. 크로스를 막아냅니다.
뭔 소리. 안 막았는데 언제 막았어요? 아니 안 막았잖아요. 지금 크로스 안 막았잖아요. 이래서 블랑블랑합니다. 근데 블랑 안 막았잖아. 왜 저 갑자기 너무, 너무 거짓말적이야. 오케이 아바테.
슈팅!
이래서 블랑블랑합니다.
헌신적인 수비를 볼 수 있었습니다.
진짜 막았네요. 이게 막는 거지.
코너킥인데요.
이게 막는 거지. 이게 블랑이지. 이거는 저 뭐야 허재 감독님도 저 쓰는 유명한 선수잖아.
카바니의 터치.
이게 블랑이야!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야, 나 개집중한다. 야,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이제 개집중한다. 나이스.
그대로 슛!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아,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짜스! 아, 뭐해? 아씨.
자, 공을 잡는 폴 포그바. 좋은 기회 득점합니다.
아, 존나 열받네, 진짜.
폴 포그바.
아.
아, 이제 각다리 존나 열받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열렸죠? 슛! 멋지게 골망을 흔듭니다. 적절하게 넘겨줍니다. 슈팅 시도.
막지 말라고 새끼!
골키퍼, 골문 잘하고 있습니다.
뭐하고 있어 진짜!
그렇습니다.
좋은 기회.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나 한 번 더 해, 싸가지 없는 새끼야.
막아냅니다. 키퍼에겐 어렵.
좋은 타이밍에서의 인터셉트입니다.
마커스 래시포드.
뭐해, 옵사이드잖아! 여기서 신발 공 묶다가 갑자기 날 공격하는 게 어디 있어?
박스 안쪽 골.
잠깐만! 잠깐만 새끼야, 신발 새끼야! 저기서 신발 공 묶다가 새끼야, 신발 공 묶다가 공격하잖아 미친! 아, 존나 어이없네 진짜로. 게임 개같은 게임 진짜로. 야, 너 기다려. 본캐로 나 들어올 테니까 하고. 이게 제가 이길 수가 없어요. 저는 이제 프로에 있고 얘는 챔피언스인데 어떻게 이깁니까? 아까 전판 제가 이겼잖아요. 참, 이 새끼. 야, 야, 지옥이 뭔지 맛보게 해줄게. 싸가지 없는 새끼. 아, 어쩐지 그림판 켜져 있었네. 와, 이거 그림판 렉 걸리잖아. 그림판이 프레임 40 잡아먹잖아. 아니 어쩐지 이상하다 했다니까. 그림판이 CPU 많이 잡아먹어. 만기야 컴퓨터 잘 알거든요. 잠깐 이리 와주세요. 예, 잠깐 와주세요. 만기야. 자, 컴퓨터 CPU에서 윈도우에서 그림판이 얼마나 CPU를 많이 잡아먹죠? 설명해주세요. 목소리 크게. 크게 좀 크게 가까이 와서.
한 1000분의 1 정도 잡아먹는다 볼 수 있죠.
1000분의 1이면 거의 다 잡아먹는다는 얘기인가요?
1000분의 1이 뭔지 모르시나요?
아, 맞다. 그림판하고 피파하고 호환이 안 됐다. 호환이 안 됐어. 아, 내가 착각했네 또. 이게 너 내가 또 이제 가끔씩 이렇게 착각하는데 이 둘이 안 맞아 성분이. 그러니까 뭐냐 물과 기름인데 이제 막판 해서 깔끔하게 끝낼게요. 예, 가보겠습니다. 나이스! 뭐야? 아! 뭐해! 아, 진짜 씨. 장난하나 지금 씨. 와, 뭐하냐 씨. 뭐해? 야, 이거 왜 막아? 야, 이거 C로 불렀는데 왜 안 오냐고! 아니 둘이 왜 부비부비 치고 씨! 아니 C로 불렀는데 안 온다고 여기 앞에! 왜 막고 야 와! 오라고 새끼야 와! 아니 오라고 새끼야 와! 오라고 새끼야 오라고 임마! 아이씨 그냥 올려. 아씨 새끼가 진짜로 씨. 아 짱. 오, 음바페 골! 아씨.
와, 진짜 뭐야. 한 골만 넣자. 오케이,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나이스. 오케이, 이겼다. 마지막 꺼줘 이겼다. 나이스, 이겼다. 오케이, 이겼다. 자, 스타 하겠습니다. 아, 이겼다. 나이스. 겨우 이겼다, 진짜. 자, 형님 가시죠, 저. <laughs>